안녕하세요, 참잘입니다. 오늘은 배드워즈 키트 원 플러스 원 행사가 있다고 해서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바로 역대급 어깨 깡패 트리니티라는 키트가 그 주인공인데요. 삼 킬을 하는 순간부터 두 가지 직업 중 하나로 변신할 수 있어서 한 개인 듯 두 개 같은 두 개 아닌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신 가능 직업은 흡혈의 보이드 엔젤과 힐링의 라이트 엔젤이 있어요. 우선 흡혈 능력을 가진 보이드부터 살펴볼게요. 변신! 무채색의 캐릭터에서 검붉은 기사로 탄생했을 때의 이펙트가 상당히 멋들어지는데요. 일단 데미지를 입혀야 흡혈이 가능하니 마침 제 앞에 있는 커여운 우팡이의 체력을 추릅해보겠습니다.
나 또 맞아야 해, 팡. 아야.
냠냠. 생각하자 생각. 검은 구슬이 가져다주는 흡혈량은 플러스 삼. 이십 데미지를 넣었으니 소수점은 표기되지 않는 것을 감안하고 데미지 비례하여 육분의 일 정도의 체력이 흡혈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면 흡혈량이 적어지는데요. 실제로 에메랄드 풀세트로 격돌했을 때 일씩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면 당연히 흡혈량은 많아지겠죠. 이쯤에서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보이드 엔젤은 에메랄드 풀셋, 상대방은 사백 체력의 에메랄드 검을 든 엘더트리라고 가정했을 때 결과는 어떨까요? Ready to fight! 으다다다다다다 으다다다다 으다다다다다 들어오는 데미지와 흡혈량이 같아 전혀 상대가 안 되는 모습인데요. 이토록 무력한 나무 정령이라니 눈물이 납니다. 물론 게임이 흘러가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트리니티가 삼 킬을 했을 시점부턴 결과적으로 장비 상황이 동일한 조건일 때 트리니티가 다른 키트들에 비해 유리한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검뿐만 아니라 보이드 엔젤이 주는 모든 공격엔 흡혈이 붙습니다. 화살은 물론 fireball 같은 폭발물도 적용되고 찌리리 테슬라 공격까지 흡혈이 들어옵니다. 와, 개사기! 이 키트 실전은 어떨까? 점점점! 이번에 버프 먹은 비키퍼 우팡이와 함께 듀오를 돌려봤습니다. 비키퍼 특성상 초반에 벌을 수집하러 자리를 비워야 하기 때문에 트리니티인 저는 수비 포지션을 잡아봤습니다. 다행히도 옆집이 수비 성향이라 스무스하게 스펙을 올릴 수 있겠네요. 우선 혹시나 넘어오려는 적들이 있을까봐 이를 견제하면서 킬까지 노려볼 심산으로 활을 구매해줬습니다. 에메랄드 존에 있는 친구들을 한 번씩 견제해주면서 놀다 보면
가지고 왔다, 팡.
우팡이가 에메랄드를 파밍해주는데요. 와, 개꿀딱지 개딱지. 이걸로 석궁부터 맞춰줍시다. 수비에는 역시 이만한 게 없으니까요. 눈치 봐서 다이아도 먹으러 다녀와 주고 가끔씩 옆집에 시비도 걸어줍시다.
이번 판은 뭔가 들어오는 친구들이 없어서 심심한데요. 지들끼리만 놀고 서운합니다. 그렇다면 후반을 위한 준비를 하는 것이 좋겠죠. 마침 벌통도 제 역할을 하고 있으니 이제부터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으, 그래도 심심하니까 이쯤에서 옆집에 마실이나 다녀와 볼게요. 어차피 변신하려면 킬도 해야 하니까 겸사겸사.
넌 뭐야?
안녕하세요.
아야, 뭐 이리 따가워? 아야,
First blood.
나 또 죽어.
Nice spawn kill. 변신! 아, 아, 지금부터 통제 들어가겠습니다. 이 대 일도 거뜬한 모습. 듬직 그 자체입니다. 어, 잠깐. 이러면 멜로디가 필요 없겠는데? 어이, 거기 누가 멜로디 관짝 하나 만들어줘라. 어, 어우야, 죽을 뻔. 이 정도면 충분히 재미 봤지 뭐. 복귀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방심하면 안 되지. 화살 촉. 집에 도착하니까 벌써 공장도 삼 tier고 에메랄드가 이렇게나 쌓여있네요. 아직 게임 시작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beekeeper 미쳤어? 이렇게 된 거 에메랄드 검사고 옆집 끝내러 가볼게요. 테슬라까지 든든하게 챙겨서 말이죠. 출발! 들어가자!
아, 왜 또 왔어?
순순히 운명을 받아들이시죠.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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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찹, 찹, 얍, 얍, 얍. 삼십 킬이라 너무 괴롭힌 것 같으니까 슬슬 끝내겠습니다. 침대 컷! 잘 가요. 재밌었어요.
이놈아, 너만 재미있었겠지?
마지막 남은 한 팀은 에메랄드 풀 세트으로 가볼게요. 게임을 시작해볼까?
뭐야, 깜짝 놀랐네.
귀엽구만. <laughs> 소용없지.
으잉, 살려주세요.
아직 많이 남아있다구. 끈질긴 녀석들이구만. 잘 가라. 침대 컷!
I can fly.
으앙, 무서워. 나도 따라갈게.
승리. 너무나 거뜬하게 이 대 일을 이겼습니다. 그것도 요령을 부린 게 아니라 전공법으로 말이죠. 와, 이 정도면 사 대 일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서 스쿼드로 왔습니다. 사 대 일 들어가자!
변신! 벌통 컷! 야, 이, 이, 이게 되네? 이걸 사네? 개사기 적폐 가능했습니다. 보이드 혼자 무쌍 찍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여포가 따로 없구만. 왜인지 무서워졌습니다. 너프 확정! 참참참! 라이트 엔젤은 보이드와 반대로 공격하면 주변에 있는 아군 모두를 힐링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테슬라는 먹혀 들어갑니다. 찌리리리리리 찌리리리리리 찌리리리리리. 힐령은 생각보다 체감이 크지 않은데 삼십 대 삼십 모드에 들고 가면 화려한 이펙트 때문인지 외국물 먹은 아군들이 환장을 합니다. 그렇게 난리가 나요. 그냥. 인싸가 되고 싶나요? 인기가 많아지고 싶나요? 그럼 라이트 엔젤이 답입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 트리니티는 삼 킬하는 순간 테슬라와 함께라면 아무도 못 막는다. 그냥 이거 개사기야. 너프가 안 될 수가 없어. 여러분들 좀만 더 기다려보세요. 이거 너프 됩니다. 로벅스 아깝잖아요? 일단 존버해.